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이달 삼십일일부터 킨텍스에서 서울 모빌리티쇼가 열리죠. 이날 최초 공개되는 신차들 역시 누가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미 완성업체들 중에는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공개할 차량을 미리 공표한 회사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유독 눈길을 끄는 스타트업 전기차 회사가 있어 소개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알파모터입니다. 알파모터는 이천이십 년 한국계 미국인 창립자들이 모여 미국 캘리포니아에 설립한 전기차 회사인데요. 도도튜브 역시 이전에 알파모터의 렉스를 소개한 적이 있어 조금은 익숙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렉스는 한눈에 봐도 브롱코를 닮은 레트로풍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였는데요. 만약 이번에 국내에서 최초 소개되는 알파모터인 만큼 이 스타트업 차량들이 국내에도 출시하게 된다면 비슷한 오프로드 성향의 모습을 갖추고 국내 출시를 확정지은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랑도 경쟁하게 될 듯합니다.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는 또 과거 디펜더를 너무 닮아 랜드로버사에서 소송전까지 갔던 차량으로 화제를 모은 모델이기도 하죠. 물론 알파모터는 앞서 언급한 대로 스타트업 전기차 회사입니다. 국내에 내연기관 모델로 출시한 브롱코, 출시될 이네오스 그레나디어와는 경쟁군 자체가 다른 모델이기도 하죠. 또한 이번에 국내 무대에 최초로 선보이는 알파모터의 사 인용 픽업트럭인 울프 플러스와 이 인용 픽업트럭인 울프는 국내 내연기관만으로 구성된 픽업트럭의 생태계를 교란시킬 수 있을지 시험받는 무대이기에 더욱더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 인용 픽업트럭 울프 플러스인데요. 외관에서 느껴지는 레트로풍 느낌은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해 보이죠. 공도에서 이 차를 타고 주행을 한다면 아마도 많은 이들의 시선이 머무는 걸 몸소 체험할 수 있을 듯 하네요. 거기다 일반 주유소가 아닌 전기 충전소를 찾아 들어가는 쇼킹함까지 다들 이 차 뭐야 라고 생각할 듯 합니다. 울프 플러스는 싱글모터 후륜 구동과 듀얼모터 사륜 구동 두 가지 엔진을 탑재해 일 회 충전만으로 사백사십삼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를 할 수 있는 전기차라고 하는데요. 사백사십삼 킬로미터라면 생각보다는 그리 긴 주행 가능 거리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울프 플러스의 외관을 보면 전기차의 생명인 공기저항을 줄이기 위한 디자인과는 거리가 멀죠. 마치 전기차는 무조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가져야 한다라는 편견을 깬 모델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레트로풍의 디자인에서 저 정도의 주행 가능 거리는 나쁘지 않다라는 게 전 세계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이유이기도 할 것 같네요. 실내 인테리어는 상당히 심플한데요. 어떠한 군더더기도 없이 차량에 꼭 필요한 요소들만 심플하게 자리를 잡고 있죠. 어찌 보면 약간 테슬라의 실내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세로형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외에는 어떠한 물리적 버튼들도 보이지 않는 모습 등이 말이죠. 사 인승이라고 하지만 픽업트럭의 용도상 이 열은 아주 넉넉한 legroom이나 공간감을 뽑아내지는 못한 듯합니다.
두 번째 이인용 픽업트럭 울프는 울프 플러스보다 더 옛스러움이 묻어나는 외관을 가진 듯한데요. 마치 천구백팔십 년대쯤으로 돌아간 픽업트럭의 디자인을 마주하는 듯한 모습이죠. 이는 옛 코란도에서 보여준 범퍼 가드와 볼륨감 있는 휠 하우스에 들어간 오프로드 타이어까지 레트로 감성을 찾는 이들에게는 이만한 감성을 선사하는 전기 픽업트럭은 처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저 루프 위의 서치라이트 역시 오프로드 감성을 물씬 느끼게 해주고 있네요. 이는 현재의 중장년층에는 과거의 추억을, 젊은 엠지세대들에게는 이제는 너무나 다 똑같은 미래 전기차 이미지의 싫증을 느끼고 새로움을 찾을 수 있는 신선함으로 다가갈 수 있는 모델이기도 하죠. 실내 인테리어는 울프 플러스와 거의 동일하게 심플한 모습입니다. 다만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세로형이 아닌 이번에는 가로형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울프 역시 일 회 충전으로 사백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며 전장은 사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로 국내 에스유브이 싼타페보다 조금 작은 모델입니다. 국내 픽업트럭인 렉스턴 스포츠의 전장이 오천구십오 밀리미터이니 그리 크지 않은 소형 픽업트럭 정도로 봐야 하겠죠. 물론 여기에 조금 더 덩치를 키운 슈퍼 울프도 존재합니다. 울프 플러스와는 또 다른 모델인데요. 슈퍼 울프의 전장은 오천사백오십 밀리미터로 오천사백오 밀리미터의 렉스턴 스포츠 칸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 슈퍼 울프는 이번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는 공개되지 않는데요. 개인적으로 앞서 언급했던 렉스와 이 슈퍼 울프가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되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사실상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습들은 알파모터에서 공개한 컨셉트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양산형 모델은 아니죠. 이번 모빌리티 쇼에 전시되는 차량은 양산형에 가까운 모델 공개이기에 알파모터에서 양산형으로 나올 수 있는 앞 순번 모델이 이번에 공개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이번 무대가 성공적으로 데뷔하는 계기가 된다면 앞으로 렉스나 슈퍼 울프 등도 차례차례 국내 무대에 소개되리라 예상이 됩니다. 알파모터는 내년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정식 출시될 것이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국내 무대에도 다양한 전기차 및 픽업트럭들이 소개되길 바라보며 오늘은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알파모터의 울프 플러스와 울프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